안녕하세요. 감성썩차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십이월을 맞이하여 진행했던 루돌카에 황당한 일이 생겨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오 개월, 유튜브를 하면 유튜브각이라는 게 저절로 생기는 건지 몰랐습니다. 유튜브 컨텐츠 제작 목적으로 루돌카를 만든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목적으로는 웃을 일이 많이 줄어든 현대사회 속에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소소한 웃음 한번 주기 위해 만든 루돌카. 이렇게 갑자기 경찰분들과 연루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심지어 지하주차장에서 지상으로 올라온 당일, 문제는 차량 번호판 가림 문제였는데요. 우선 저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사전에 정말 열심히 알아보고 진행했음에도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우선 루돌카를 진행하기 전인 십일월 말에 저는 구청 번호판 담당 부서에 연락을 취했는데요. 차량을 전시 목적으로 주차장에 합법 주차했을 경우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한 저의 질문에 공영주차장에서 번호판을 가리는 것은 주차장 관리 쪽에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다. 도로 주행 중에 번호판 가림이 있을 경우에는 그건 확실히 과태료 대상인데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다를 것이다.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 공영주차장은 시설관리공단에서 하고 있을 것인데 연락처 한번 찾아봐 주겠다 라고 답변을 받은 후, 아니면 혹시 일반 아파트 주차장은 아파트 관리하는 쪽과 이야기를 하면 되는지 제 질문을 드리자 네, 그렇다. 번호판을 가려놓고 차를 세워놓냐 마냐는 주차장에서 판단하는 것이다. 하지만 운행이 되는 순간 가리게 되면 저희 쪽에서 과태료 부과가 되는 것이다 라는 답변을 받아 십이월 삼일 토요일 저는 번호판 가림막을 달아 아파트 경비원분께 상황 설명을 한 후 허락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잠시 뒤 경찰관 두 분께서 제 차를 보고 계시는 장면을 보고 저는 미친 듯이 차로 달려갔습니다. 그 상황에 당황하여 무언가를 남길 생각을 못하고 철수하실 때 사진이라도 남겨놨는데 우선 한 가지 아쉬웠던 것은 한 경찰관 분께서 제 주장을 듣지 않으시고 무조건 안 된다고만 하셨던 것이 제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억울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다른 경찰분께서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구청 직원과 통화했던 내용을 들어주셔서 답답했던 제 마음이 한결 나아졌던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던 경찰관분의 답변으로는 우선 우리도 구청을 통해 알아봐야 하고 이 사건에 대해 연락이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으나 사 일이 지난 현재 아직까지는 연락이 오진 않았습니다. 이 일을 겪은 그날 저녁부터 혹여나 일이 잘못될까 걱정되는 마음으로 저녁 시간을 보냈으나 루돌프 모습을 한 구형 체어맨 리무진을 보며 좋아하고 관심 가져주던 어린아이들, 루돌프 모습을 한 구형 체어맨 리무진을 보며 재밌어하는 십 대, 이십 대 커플분들, 그리고 생각외로 많은 중년 부부분들께서도 제 차를 흐뭇하게 바라보시며 구경하시는 모습을 보고 비록 일이 잘못되더라도 그 비용으로 많은 사람들의 행복과 웃음을 샀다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위안하며 더 화이팅해서 이천이십이 년 감성썩차 체어맨 리무진 루돌카 프로젝트를 이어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